제가 이 달마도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달마도를 그려온 게 약 54년 정도 됐습니다. 사이트에 백남운 달마도라고 치시면은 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쭉 훑어보시면은 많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오늘 왜 달마도가 기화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화라는 그 의미는 어떤 기운 기자를 써가지고 그림에서 기운을 느낀다 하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운을 어떤 식으로 느낄 수가 있느냐? 그거는 이렇습니다. 작품 앞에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기운을 쓴다 그럽니다. 그러면 왼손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 인체에 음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잡이인 경우는 먼저 왼손을 펼쳐가지고 그림 위에, 작품 위에 3cm 정도 간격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손을 펼쳐가지고 있어 보면은 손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바람이 들어옵니다. 이게 어떤 바람이냐? 일반적으로 크게 나누면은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째 종류는 시원한 바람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건 어떤 경우에 또한 어떤 체질이냐? 일반적으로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따뜻한 바람을 느끼시는 분, 이분들은 건강상에 어디 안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어디 아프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찌릿한 감을 느끼시면 기 자체가 좀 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른손하고 이렇게 왼손을 댔을 때 오른손은 따뜻하다, 왼손은 시원한데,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이 안 좋다는 뜻입니다. 안 좋은 부분이 왼손이 따뜻하면 왼손이 안 좋다는 뜻입니다. 왼쪽 부분이 이런 형국으로 나타지는 건데, 이런 그림을 기화라 합니다. 그러면 기운 기자 쓰는 거죠. 그래서 이 기화 달마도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그런 거를 필히 아시고, 왜 달마도가 기달마도라고 하는지를 제가 예전에 백만물 미스터 SBS 백남운 미스터리나 MBC 미스터리 엑스파일이나 그다음에 무한지대 Q, 또 MBC의 세상과의 사람, 이게 쭉 제가 지상파 방송에서 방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그래서 기화라는 그림이 어떤 그림인가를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리는 요 달마도의 요 얼굴은 조상거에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그게 왜, 이 이제 제가 오늘 이제 포대상을 그렸었는데요. 이 포대상을 이제 전신도를 뜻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상반신도만 나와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달마도를 그릴 때 어떤 식으로 그리느냐? 그분의 소용하고자 하는 그분의 그 사주를 빼봅니다. 이제 생일을 빼보게 되면은 이분은 뭐가 부족하다. 예를 들어서 수의 기운이 부족하다, 뭐 금의 기운이 부족하다, 이쪽 나오겠죠. 거기에 맞춰서 그림을 그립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 물을 먹고 싶은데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이게 오행상에 사주를 빼보고 거기에 맞춰서 그림을 그린다고 제가 이제 방영을 할 때 좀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는 이 달마도라는 게 이 상반신도 그림을 갖다 그리는 이유는 그분 천간에 부딪히지 않는 사람, 즉 말해서 조상과의 연관이 없는 사람을 그리는 분들은 상반신도만 나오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상과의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전신도가 주로 나옵니다. 예, 그 점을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자 오늘 이 작품을 갖다 제가 그려가지고 제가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일체유심조, 제가 이 글귀는 늘 집어넣습니다. 그 뭐냐, 그 일체유심조라는 그 말은 우리 이제 불가 쪽에서도 그 마음과 육신이 합치되어야 그 소원이 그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뜻으로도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체유심조를 쓰는데, 그 다음에 제 아호는 봉암입니다. 봉암도 쓰고 구름 문자에 그 매산자를 운산도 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그림에 대해서 기화라 그런 그 그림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직접 달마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